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브루노피터입니다. 오늘 브루노피터가 이 명탐정 피카츄 영화에 나오는 포켓몬 카드를 사게 됐는데요. 여기에서 뜯기는 좀 아쉬우니까 한국에 가서 바로 뜯도록 하죠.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3 weeks later.
안녕하세요. 브루노피터입니다. 브루노피터가 저번에 괌에서 갖고 온 포켓몬 카드를 오늘 열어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바로 이겁니다. 명탐정 피카츄. 이번에 5월달에 개봉하는 실사판 피카츄 포켓몬스터 영화인데요. 바로 까보도록 하죠. 바로 개봉을 했는데요. 첫 번째로 소개드릴 포켓몬 카드는 이번에 실사판으로 나온 피카츄 promo 카드입니다. 기술은 Brilliant Deduction인데 자신의 덱의 4개를 보고 그 중에서 하나를 손에 놓는데요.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특별 일러스트만으로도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포켓몬 카드를 뜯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메루미, 푸린, 잉어킹, 가디, 그리고 뭔지 모르는 쿠폰이래요. 뭔 쿠폰인지 모르겠다. 두 번째 팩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또 그 쿠폰은 또 나온 것 같지만 고라파덕, 파이리, 이상해씨, 로파파. 또 그리고 쿠폰이 나왔네요. 제가 그동안 외국 사람들이 올린 걸 봤는데 어떤 사람들은 명탐정 피카츄가 하나 더 나오고 괴력몬이 나온 사람들도 있던데 저는 그런 눈이 없나봐요. 이번 세 번째 빛을 삼키는 어두운 팩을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껍질몬, 총어, 망키, 짜랑꼬, 딱정곤, 그리고 우와, 이거 뭐지? 반짝이는 뿔충이가 나왔어요. 삼삼들의 일반 에너지, 짜랑고 오거, 카운터 캐쳐, 고스트가 나왔어요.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온 거는 뿔충이인 것 같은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. 네, 이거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브루노피터 유튜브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